저는 얼마 전에 경험한 거거든요.
예.
얼마 전에. 우리가 보살님들이 모든 걸 한순간에 다 신 내릴 수가 없어요.
음,
그렇지만 제 몸주에, 제 몸주에 신령님이 있어서 나를 조종하는 건 있어요.
네.
저는 그걸 맨날 느껴요. 나는 모르는데 가다 보면 내가 이상한 행동을 해.
어,
나중에 큰일 터질 만한 것도 이 신께서 미리 다 방어를 해준다는 걸 느꼈어요, 제가.
네.
왜냐면 어, 사람이라는 게 제가 어, 예를 들어서 말하자면 저는 원래 전화기를 끄고 잡니다.
어, 전화기를요.
전화기를요. 예.
네.
그리고 거실에 놓고 자고 옆에 끼고 자지 않아요.
아,
그리고 잠잘 때는 제가 조금 뭐 옛날부터 제가 한 십 년 전부터 갱년기 그런 게 너무 심해서 잠을 잘 못 자서 약간 수면제는 아닌데 수면제 비슷한 걸 먹고 자서 잠을 자면 흔들면은 못 일어나요, 제가.
네.
근데 제가 그날은 어, 며칠 전에 일인데 그날은 제가 아, 일찍 또 잠을 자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전화기가 밖에 있고 저는 정말 화장실이 급하다 하면은 잠결이라도 새벽 네다섯 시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요.
네.
근데 그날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제가 이렇게 딱 잠을 자는데 갑자기 정말 저는 갑자기 그냥 그, 아 그때 되게 놀랐어요. 제가 아 내가 무당 맞구나. 왜냐면 두 시간 동안 꽉 잠을 잤는데 제가 막 헤매는 거예요. 막 뭐를 잡으려고 헤매요.
음,
그래갖고 깜짝 눈을 떠갖고 눈을 떠봤어요.
네.
그럼 옆에는 남편이 자고 있잖아. 아무도 없잖아요. 근데 순간 전화기에 꽂히는 거예요.
음,
거실이 우리 집이 육십이 평이 넓잖아요.
네.
달려가듯이 가서 전화기를 제가 봤어요. 웬 전화기가 보여주지? 그리고 전화기를 탁 켰어요.
음,
그랬더니 이 전화기에 그냥 나한테 에스에스에스에스 누가 죽어가는 그 문자가 엄청나게 와 있는 거예요.
어,
보살님, 보살님 살려주세요. 빨리 막 일어나라 이거지. 나 전화기 껐는데.
네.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야 하고 이제 새벽 두세 시에 누가 전화기 봐요.
음,
신령님들이 깨운 거예요. 신령님들이. 그래서 이제 제가 암암리 이제 전화를 했어요.
네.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랬더니 자기 지금 중환자실에 지금 좀 있으면 들어간대요. 너무 몸이 안 좋아갖고 거의 뭐 실신했다 정신 좀 들었대 하고 보살님하고 통화 좀 하고 들어가려고 이게 지금 전화기를 간호사들이 내놓으라는 거 안 주고 있다는 거야.
네.
난 선생님이 연락 올 줄 알았대요.
음, 네.
그래가지고 그래. 그래서 왜 위급한 상황 넘었냐 그랬더니 뭐 뇌출혈 증상이 심해가지고 수술을 이렇게 잘하면 수술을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는데 선생님 힘이 필요하다.
네. 음.
기도해달라. 그래서 알았다. 내가 우리 약사 출력 할머니 할아버지 불러갖고 막 갑자기 그냥 집이니까 과일은 없잖아요. 우리 옥수라도 올려놓고 막 빌었어요.
네. 음.
살려달라고 그 시간에. 아, 일어나고 제가 이제 그 절하고 이제 중환자실이니까 지금 연락이 안 되잖아요.
네.
연락이 안 되니까 아침에 이제 일어났어요. 그랬더니 전화가 나 봤더니 전화가 없어요. 그래서 걱정이 태산인 거예요. 그랬더니 그날 오후쯤 전화 왔어요. 선생님 자기 수술 안 해도 되고 이렇게 위급한 상황 넘겨갖고 일반실로 올라왔다고.
아.
얼마나 놀랬는지. 근데 이 사람이 실제로 내가 빌어줘갖고 이렇게 좋아졌다고 하면 감사하고, 아니면 지 힘으로 일어났다면 감사하고.
네.
근데 어쨌든 지는 나를 의지한 거잖아. 선생님을. 선생님이 있으면 든든하잖아요.
네.
그래서 살아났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조만간에 무슨 또 법당에 뭘 보낸다 하네. 그래서 안 보내도 된다고. 안 보내도 되는데 자꾸 보낸대.
네.
전국의 사람들이 하도 보내서 좀 미안해요.
네. 네.
내가 그렇잖아요. 뻔뻔한 사람 아닌데 보내니까 미안하다.
<laughs>
그래서 제가 야, 다음날까지 제가 너무 놀랐어요. 왜냐면 나는 자다가 두 시, 세 시 눈 뜬 적도 없고 <laughs> 전화해 본 적 없어요.
네.
근데 이게 그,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선생님들은 조금 무지하고 모자라도 인간이라 해? 우리 신들은 이 몸주에 다 있어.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나쁘게 살면 안 되고 당신들도 나쁘게 살면 안 되고 착하면 다 받는다. 이 말을 제가 진짜 하고 싶어요. 왜냐면 제 경험담이니까.
네.
저는 이런 경험을 수도 없이 많이 했습니다.
음.
아, 이게 무섭구나. 아, 내가 진짜 몸에 신이 있어서 나는 몰라도 신이 조종하구나. 막 이렇게 그, 그 경험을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면 제 주변 사람 다 알아요.
네.
내가 이렇게 할 때는 무슨 이유가 있어 막 그러면서 그러면 다음날 영락없이 일 벌어져 버리거든요 거기에. 그럼 아 무섭다 막 그래요.
음. 네.
근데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는 직업이 이제, 이제 기도하는 사람이고 수행하는 사람이에요.
네.
기도하기 싫어도 해야 돼.
음.
그리고 뭐 불쌍한 사람들 다 돈 주고 기도해달라는데 안 할 수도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내 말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백만 원, 천만 원 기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가짐을 잘 가져야만이 저는 복되게 산다고 봅니다.
음. 네.
솔직히.
아.
그래서 어, 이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도 원래 믿음으로 엄청나게 노력하다 보니까 큰 건물도 갖고 잠시 잠깐 그래도 이 사람이 어, 이렇게 줄을 우리 줄을 놨어.
네.
내가 부산을 간 사이에 아까 어디 할머니한테 왔다 갔다 했단 말이야. 내가 엄청 그리웠어. 나한테 전화 안 했어. 서운해서 부산까지 갔다고. 근데 내가 전화를 했어.
음.
너무 반가워해. 그러면서 나는 선생님 힘이 필요하다. 지금 현재는. 그러더니 과감하게 콘테이너 박스를 그 해바라기 간판을 이렇게 또 한다고 도와줄 수 있느냐.
음, 네,
그래 내가 도와줄게. 얼마 필요해? 많이도 안 불러. 백만 원. 그래서 해줬는데 어쨌든 간에 막 매일 전화 와요.
네,
선생님 기, 기로다가 내가 돈 벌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어,
선생님 그럼 제가 이렇게 돈 많이 벌었으니까 저 돈 좀 보내려고 한대요. 그래서 내가 뭐랜 줄 알아요? 그 돈 벌어서 차곡차곡 싸놔. 나한테 돈 주지 말고.
음,
왜냐면 돈 없을 때를 대비해야지. 나는 어, 언니가 돈 주지 않아도 점만 봐서도 많이 벌고 하니까 보내지 말고 나중에 큰 건물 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을 때 그래 그때 굿 한번 치자 했어요. 그랬더니 당연하죠.
네,
그때는 자기가 굿 한번 한대요. 그래서 그러니까 자잘한 돈 이렇게 줄 생각하지 말고 여기도 첫 밭 와서 인사하고 가지 않았냐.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빈 공간이지만 여기 점안식도 제대로 안 했을 텐데 다 마음으로 그런 거 안 따지고 기도하고 가더라고요.
네,
그래서는 또 아 신령님 기를 모아야겠다 싶어가지고 저한테 백만 원밖에 지원 안 받았는데 지금 일이 생각보다 엄청 잘 된대요. 오늘 또 직원이 둘이나 들었는데 나더러 잘할 것 같냐.
네,
응, 일 되게 잘할 것 같다.
음,
잡아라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요즘까지는 살 것 같대요. 매일 막 계약서를 쓴대요. 너무 신기할 정도로.
아, 네,
<laughs> 그래서 옆에 사람들이 진짜 신기하다고 그런대요.
음,
왜냐면 이 불경기에 누가 그렇게 계약서를 써?
음,
그러면서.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내가 교회를 다녀도 마찬가지야. 옷만 나쁜 짓 하면서도 새벽 기도 나간 사람 있잖아요.
네, 있죠.
그거 안 중요해.
음,
차라리 기도 가, 아니 가지 마 교회. 그냥 집에서 착실하게 착하게 살고 그게 더 복 받는 거야.
네,
그러니까 마음으로 정성으로 정말 말이 씨가 되지 않게 어? 좋은 말만 하고 살고 마음으로다가 기원하면서 제발 우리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제발 우리 가게 잘 되게 해주세요.
네,
제발 간절하게 이렇게 하는 게 최고다 이거예요. 예?
네,
그리고 남한테 함부로 말하고 욕하고 따지고 어, 나쁜 짓 하고 이런 거.
음,
저도 어떨 때 화날 때는요. 무당들 비방하잖아요. 한 사람은.
네,
인간이니까 화날 때는 진짜 하고 싶다니까요.
음,
그렇게 기분 나쁘게 하는 인간들 있다니까요.
네,
그렇지만 똑같은 인간이 될 수 없다. 나는 제자다. 바르게 가자. 하늘에서 신령님들 보고 있는데 열심히 하자. 그리고 보이지 않아도 열심히 빌어주고 진심으로 이해해주자.
음,
왜냐면 정말 마음이 없이는 그렇게 신령님 받들어 모실 수가 없거든요. 이성적이고 계산적인 사람은 잠깐 왔다가 가요. 안 와요. 왜냐면 나한테 뭐라도 들어달라고 할 사람, 뭐라도 사달라고 할 사람, 이런 사람 잠깐 와요.
네,
빙딩 나면 또 이상한 짓거리예요.
음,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상처적이거든요. 진짜로.
네,
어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갈라치면, 나를 떠나치면 시비거리가 아닌 시비거리로 서운하다고 막 시비를 걸거든요.
음,
왜냐면 떠날 면목이 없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제발 어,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언덕만 비비지 말고 이렇게 산덩어리처럼 만들어서 내 재산을 증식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믿음을 진심으로 가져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물론 우리 구독자들이 이 얘기를 들으면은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는데, 한참은 이게 어 저희 구독자들이 제 사진을 일본에서도 마찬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걸고 엄청나게 성공한다고 선생님이 막 좋다고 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간판이라고 뭐라 했더니 이게 대박이 난다는 거야.
어,
실제로 이렇게 어 손님들이 엄청 불경기에도 온다고 하니까 그 사람은 선물 받는 거고, 저한테 전화하면 막 저를 어들고 받들고 해줘요.
네, 네,
그러면 저는 기분은 좋죠.
음, 네,
왜냐면 한 사람이 저렇게 잘 된다는데, 아니 그 자식까지 저를 막 신뢰를 해요.
음,
왜냐면 제가 어떻게 하면 잘하고 하니까.
네,
아마 또 못된 인간들은 내가 이 말하면 아 지자랑 또 한다 할 텐데 실제적인 싫라고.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봐서 이렇게 그 이렇게 믿음을 진심으로 이렇게 갖다 보면 깨우침이라는 게 있어요. 스스로 깨우침.
네,
그 깨우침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깨우침을 반드시 가져서 남보다 나은 삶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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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